Fx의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를 구해라 그랬어. 자, 그럼 극대랑 극소는 뭘 그려서 할 수 있느냐? 당연히 도함수를 그려서 할 수 있지. F'x를 구해보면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가 되고 이것을 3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 되지. 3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3으로 묶었을 때 x 마이너스 3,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. 그럼 도함수를 그려보면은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야. 최고차항 계수가 플러스니까 그냥 아래로 볼록이겠지. 이렇게. 그럼 플러스고 마이너스고 플러스네? 그럼 부호만 따져주면 얘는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다시 증가로 바뀌지. 그럼 이 점을 우리는 지금 요 점이 어디냐면 1이지. 아, 1일 때의 함수값이 바로 뭐다? 극대다. 극대값은 y값 얘기하는 거다. 그 다음에 극소값도 마찬가지. 여기가 극소가 되는 거겠지. 극소가. 이거 3이니까. 그래서 극대는 F1, 극소는 F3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. 그럼 먼저 극대는 F1, 1 대입하면은 1 빼기 6 더하기 9 더하기 1이야. 자, 그러면 5지. 그 다음에 두 번째 극소 F3이지. 3 대입하면은 3의 세제곱은 27 마이너스 6x니까 6, 9, 54지. 더하기 9, 3, 27 더하기 1인데 이 두 개 더하면 54니까 이렇게 사라진다고. 세 개가. 남는 게 얼마다? 1이야. 그러니까 이게 극대고 이게 극소니까 극대에서 극소를 빼주면 얼마가 남는다? 4가 남겠네.